아, 됐어요. 앞으로 가요.
나 낙엽이 지는 날은, 나 꽃잎이 지는 날은, 나 그리워지네요. 님과 사랑의 밤. 나 낙엽이 흩어진다. 나 꽃잎이 흩어진다. 나 사랑이 흩어진다. 이 길을 가야 하나. 사랑이 흐르던 길, 바람이 불어오면
아줌마.
가을에 지친 나는 어디로 가야 하나.
아야. 으차.
난 은하의 별 내리면, 난 이 밤이 깊어가면, 난 가을이 다해가면 추억에 웁니다.
낙엽이 흩어진 길, 장미가 내려오면 가을을 앓는 나는 어디로 가야 하나. 난 은하의 별 내리면 난 이 밤이 깊어가면
<laughs> 벌써 막 야설하고 큰일 났다, 이거. 이것도 그때 자전거 타는 과정이고, 산행이 <laughs> 재미죠.
난 가을이 다해가면 추억에 웁니다.
이거 다 딱 저기 하게 되면, 예, 좋습니다.
빨리 깨가
잘 타고 있어. 이제 또 이제 비포장길 이제 없어. 조금만 올라가면 조금 있고 이제 비포장길 없다고.
달빛 아래에 젖은 그 모습은 안타까운 꽃 한 송이 돌아서서 가는 그 모습은 멀리 멀리 사라졌어요.
<laughs> 뭐, 아이까지 그랬다. <laughs> 이제 계속 지켜서 나와.
오늘도 그리움에 젖어 기다려봐도 기다려봐도 보이는 건 낙엽만 쓸쓸히 떨어져 방울방울 눈물 지게 하네.
어? 조심해서 저 밑으로 내려가서 내리면 돼. 그거 계속 내려가면 돼. 천천히. 브레이크 같이 봐요. 같이 잡아요. 천천히. 네, 천천히. 예, 천천히.
너는 내 마음을 알고 있는지 꿈속 꿈속이라도 들려주세요. 눈물 어린 목소리로. 나는 하얀 목련꽃을 지금도 좋아하나요? 계절이 두 번 두 번 바뀌면 활짝 웃고 있을 거예요. 오늘도 그리움에 젖어 기다려봐도 기다려봐도 보이는 건 낙엽만 쓸쓸히 떨어져 방울방울 눈물지게 하네. 나는 내 마음을 알고 있는지 꿈속이라도 들려주세요. 눈물 어린 목소리로. 나는 하얀 목련꽃을 지금도 좋아하나요? 계절이 두 번 두 번 바뀌면 활짝 웃고 있을 거예요.
예.
활짝 웃고 있을 거예요. 활짝 웃고 있을.